스포츠 분석 토선생입니다. 매일매일 실전 배팅 중입니다. 스포츠 토토 배팅 노하우, 스포츠 분석 노하우 토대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2월 21일 해외 축구 31경기 애스턴 빌라 vs 리즈 유나이티드 FC. 아스톤 빌라는 틸레만스를 중심으로 한 중원 탈압박과 방향 전환, 그리고 와킨스 부엔디아의 연계를 통해 박스 근처에서의 결정적인 장면을 꾸준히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를 갖춘 팀이다. 리즈 유나이티드는 원래부터 높은 활동량과 압박을 강점으로 삼는 팀이지만 중원 탈압박의 단조로움이 약점으로 남아있어 압박이 역으로 부메랑이 되는 구간이 나올 위험을 안고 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아스톤 빌라가 중원에서 전개 주도권을 잡고 방향 전환과 하프스페이스 공략을 통해 리즈의 수비 블록을 무너뜨리며 승리까지 가져갈 가능성이 더 큰 한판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아스톤 빌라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브렌트퍼드 FC vs 브라이턴 앤드 호브 앨비언. 브렌트퍼드는 4-2-3-1에서 이선 전환 속도를 살려 세컨 라인 점유를 노리는 팀이고, 브라이튼은 강한 전방 압박 뒤 정리되지 않는 뒷라인 커버라는 리스크를 안고 있는 팀이다. 이 조합은 브렌트퍼드 입장에서 야르몰류크의 중거리 슈팅과 샤데의 침투를 통해 한두 번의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기 좋은 환경으로 이어질 수 있다. 전방 압박의 빈틈과 세컨 라인의 허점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찌르느냐를 기준으로 본다면 이 경기는 브렌트퍼드 승리 시나리오의 무게를 두고 접근해 볼 수 있는 한판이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브렌트퍼드 승 추천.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강추. 첼시 vs 번리. 첼시는 콜 파머와 엔소, 델랍을 축으로 템포를 끌어올리며 번리 수비를 계속해서 흔들 수 있는 전개 구조를 갖고 있다. 반면 번리는 공격 전개 속도가 느려 상대에게 라인 정비 시간을 주는 만큼 상위 전력을 상대로는 수비와 공격 모두에서 끌려다니는 구간이 길어질 위험을 안고 간다. 따라서 이 경기는 첼시 승리 방향을 기본 전제로 두되 실제 투자에서는 언더오버를 주축으로 접근하면서 골수 흐름을 중심에 두고 판단하는 전략이 가장 현실적인 선택에 가깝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첼시 승 추천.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강추. 레알 베티스 vs 라요 바예카노. 베티스는 포르날스를 중심으로 한 중원 설계와 안토니 에르난데스의 침투를 결합해 전환 상황에서 골문까지 빠르게 연결할 수 있는 팀이다. 반면 라요는 전진 압박 이후 리커버리 속도가 느려지고 뒷공간 커버가 늦어지는 구조적인 약점을 안고 있어 압박이 한 번만 풀려도 치명적인 장면을 허용할 위험이 크다. 이 상성을 고려하면 베티스가 라요의 압박 타이밍이 어긋나는 구간을 포착해 빠른 전환 패턴으로 박스 근처까지 파고들며 승리 가능성을 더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경기로 해석하는 편이 타당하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베티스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주력. 언더오버 추천. RC 랑스 vs AS 모나코. 랑스는 토마손과 에두아르, 토빈을 축으로 전방 압박과 하프스페이스 공략을 동시에 가져가며 홈에서 상대를 꾸준히 몰아붙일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다. 반면에 AS 모나코는 파리 생제르맹과의 챔피언스리그 일정을 치르며 체력과 집중력을 크게 소모한 직후라 중앙 미드필더의 수비 가담과 간격 관리에서 평소만큼의 안정감을 기대하기 어렵다.
이 매치는 랑스의 조직적인 압박과 모나코의 피로 누적이 맞물리면서 결국 랑스가 페널티 박스 앞에서 더 많은 찬스를 만들어 승리로 연결할 가능성을 우선적으로 볼 수 있는 경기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랑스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주력. 언더오버 언더 추천. US 레체 vs 인터밀란. 레체는 스툴리치와 피에로티를 앞세워 순간적인 한방을 노릴 수는 있겠지만 공수 간격이 벌어진 상태에서 중원 압박과 라인 간 거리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기대하기는 어렵다. 인터밀란은 루이스 엔리케, 라우타로 마르티네즈, 찰하놀루를 중심으로 전방 압박과 하프스페이스 공략을 동시에 가동할 수 있어 경기 내내 레체 수비를 흔들며 찬스를 누적시킬 수 있는 여유를 가진 쪽이다. 이 매치는 레체의 불안한 간격 관리와 인터밀란의 조직적인 전환 압박 구조가 뚜렷하게 대비되는 승부로 결과적으로 인터밀란이 보다 안정적으로 득점 기회를 살려 승리까지 연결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경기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레체패 강추. 핸디핸디패 주력. 언더오버 추천. 웨스트햄 vs 본머스. 웨스트햄은 중원에서 탈압박 이후 보엔을 거쳐 반대편으로 전환하는 패턴과 카스텔리아노스의 박스 안 마무리, 페르난데스의 중거리 슈팅 옵션까지 갖춘 팀이다. 반면 본머스는 양쪽 풀백의 오버래핑 타이밍과 커버 동선이 엇갈리는 구간에서 측면 밸런스가 쉽게 흔들리며 이 약점은 반대 전환과 아이솔레이션을 노리는 상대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된다. 전술 구조와 측면 운영, 후반 구간에서의 공간 관리까지 고려하면 이번 경기는 웨스트햄 승리 쪽에 무게를 두는 선택이 보다 현실적인 방향이라고 판단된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웨스트햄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CA 오사수나 vs 레알 마드리드. 오사수나는 홈에서 라인을 끌어올려 싸워보려 하겠지만 하프라인 압박 타이밍이 맞지 않는 순간마다 라인 사이가 벌어지는 약점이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는 그대로 노출될 가능성이 크다. 레알 마드리드는 벨링엄의 전진과 음바페 비니시우스의 침투를 앞세워 수비 정비 전에 슈팅까지 연결하는 장면을 여러 차례 만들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 전력과 전환 속도를 모두 고려하면 레알 마드리드 우세를 전제로 하되 실질적인 배팅 포인트는 승부가 아니라 다득점 구도에 맞춰 오버를 중심으로 접근하는 것이 더 현실적인 선택이 될 가능성이 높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오사수나 패 추천. 핸디핸디패 참고. 언더오버 강추. RB 라이프치히 vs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라이프치히는 4-3-3 구조 속에서 중원 안정감과 측면, 크로스를 동시에 가져가며 카르도조와 바움가르트너를 중심으로 박스 안밖을 입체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다. 반면 도르트문트는 3백과 윙백 조합이 공격 전개에서는 장점을 보여주지만 측면 크로스와 세컨볼 대응에서 반복적으로 약점을 노출하고 있어 이런 상성을 가진 상대에게는 상당히 까다로운 일정을 맞게 된다. 이런 전술적 구조와 최근 흐름을 모두 고려하면 라이프치히가 측면과 박스 안을 장악하며 승점 3점을 가져갈 시나리오에 무게를 두는 판단이 보다 현실적인 선택으로 보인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라이프치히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PSV 에인트호벤 vs 헤이렌베인. 아인트호벤은 중원과 이선, 측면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공격 구조를 바탕으로 수비 간격이 흔들리는 상대를 상대로 파이널 서드에서 다양한 마무리 패턴을 보여줄 수 있는 팀이다. 반대로 헤렌벤은 전방 압박과 후방 라인의 연결이 매끄럽지 못해 경기가 길어질수록 세컨드 라인 간격과 하프스페이스가 동시에 노출되는 장면이 반복될 위험이 크다.
따라서 방향성 자체는 아인트호벤 승 쪽으로 두되 실제 베팅에서는 언오버를 중심축으로 가져가면서 득점 양상이 얼마나 열릴지를 함께 고려하는 전략이 보다 현실적인 선택으로 보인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아인트호벤 승 추천. 핸디핸디 승 참고. 언더오버 강추. 툴루즈 FC vs 파리 FC. 툴루즈는 3-4-3 구조와 에너지 넘치는 전방 압박, 메살리의 인터셉트와 간결한 역습 전개를 앞세워 빌드업 불안에 시달리는 파리 FC를 정면으로 압박할 준비가 되어 있다. 반면 파리 FC는 패스 정확도 저하와 불안한 첫 패스, 압박 한 번에 막혀버리는 빌드업 루트라는 구조적인 문제를 안고 있어 장기전으로 가도 반등 포인트를 찾기 쉽지 않은 상황이다. 종합하면 이 경기는 툴루즈가 전방 압박과 짧은 역습으로 먼저 스코어를 열어놓고 이후 경기 운영을 관리하는 쪽으로 이어질 공산이 크며 결과적으로 툴루즈 승리와 함께 비교적 억제된 득점 양상을 함께 염두에 두는 접근이 합리적인 선택이라 할 수 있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툴루즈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NAC 브레다 vs 폴렌담. 브레다는 back three와 중원을 두껍게 세운 뒤 홀트비의 조율 아래 브림과 수마노를 활용해 미들존에서 곧바로 박스 앞까지 이어지는 공격 패턴을 준비해둔 팀이다. 반면 폴렌담은 미드필더 간격이 넓어지는 구간에서 세컨볼을 놓치고 그 여파로 중앙 장악력을 잃으면서 수비 라인까지 함께 흔들리는 구조적인 약점을 안고 있다. 이 상성을 고려하면 브레다가 브림의 전방 침투와 수마노의 마무리를 앞세워 필요할 때 골을 만들어내고 실점 관리까지 병행하며 승리 가능성을 더 크게 가져갈 수 있는 한판으로 보는 편이 합리적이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브레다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주력. 언더오버 언더 추천. 세인트루이스 시티 FC vs 샬럿 FC. 세인트루이스는 레벤을 축으로 하프스페이스를 파고들며 클라우스와 정상빈을 연계해 페널티 박스 부근에서 반복적으로 슈팅 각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 샬럿은 지오르노와 자아, 브로니코를 중심으로 순간적인 전환과 개인 기량으로 맞불을 놓아야 하지만 중앙 미드필더 간격과 하프스페이스 관리 이슈를 90분 내내 버텨내기에는 부담이 크다. 종합적으로 보면 구조와 패턴에서 앞선 세인트루이스가 하프스페이스 공략을 통해 점점 더 많은 찬스를 쌓아 올리며 승리로 이어질 확률이 높은 매치업이라고 판단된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세인트루이스 승 주력. 핸디핸디 승 강추. 언더오버 추천. 칼리아리 칼초 vs SS 라치오. 칼리아리는 풀백의 적극적인 공격 가담으로 폭넓은 전개를 가져가려 하지만 되돌아오는 역습 상황에서 측면 뒷공간을 지키는데 계속 어려움을 겪고 있다. 반면 라치오는 로벨라를 축으로 전환 타이밍을 읽어내고 노슬린과 이삭센의 침투를 통해 측면 깊숙한 구역에서 반복적으로 결정적인 장면을 만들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 종합하면 이 경기는 풀백이 비운 공간을 더 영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라치오 쪽의 승부에 추가 기울 가능성이 높고 스코어 역시 칼리아리의 과감한 전진과 라치오의 빠른 역습이 맞물리며 득점이 적지 않게 나올 수 있는 매치업으로 보는 접근이 합리적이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칼리아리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추천. 맨체스터 시티 vs 뉴캐슬 유나이티드. 맨시티는 오마르 마르무시와 베르나르두 실바를 중심으로 하프 스페이스에서 공격의 출발점을 만들며 홀란드의 마무리까지 자연스럽게 연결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 반면 뉴캐슬은 수비형 미드필더의 지나치게 낮은 위치 탓에 전진 연결이 막히고 롱볼 측면 탈출 위주로 경기를 풀어야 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중원과 공격진 간 간격이 벌어지는 구조적 불안이 커진다.
두 팀의 전술적 구조와 최근 빌드업 패턴을 함께 놓고 보면 이번 경기는 맨시티가 볼 점유와 공간 점유 모두에서 우위를 유지하며 스코어까지 자기 쪽으로 끌어올 가능성이 높은 승부라고 정리할 수 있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맨시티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over 추천. AT 마드리드 vs RCD 에스파뇰. AT 마드리드는 전방과 중원에서 주도권을 잡을 자원 구성이 갖춰져 있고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상대 수비 집중력 저하를 집요하게 파고들 수 있는 팀이다. 반면 에스파뇰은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세트피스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고 마킹을 놓치는 장면이 반복되면서 공중볼 싸움에서 불안한 장면을 자주 노출해왔다. 전체적인 전력과 패턴, 세트피스에서의 위협도를 모두 감안하면 이번 경기는 AT 마드리드가 승리를 통해 승점 3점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은 한판으로 정리할 수 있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AT 마드리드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over 추천. AFC 아약스 vs NEC 네이메헌. 아약스는 점유와 공격 전개에서는 분명 강점을 지니고 있지만 세트피스 이후 세컨드 볼 관리와 박스 외곽 슈팅 차단이라는 구조적 약점을 여전히 완전히 해결하지 못한 모습이다. 네이메헌은 오가와의 타깃 역할, 우아이사의 중거리 슈팅, 체리의 킥을 묶어 적은 기회에서도 골문을 열 수 있는 패턴을 준비하고 있어 언더독 입장에서도 충분히 승부수를 던질 수 있는 카드들이 갖춰져 있다. 세트피스와 세컨드 볼 싸움에서 먼저 균열을 만들어내는 쪽이 승부를 가져갈 공산이 큰 만큼 이번 경기는 네이메헌 승리 시나리오를 우선적으로 상정하고 접근해 볼만한 한판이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아약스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 over 추천. 파리 생제르맹 vs 메스. 파리 생제르맹은 비티냐와 크바라트스켈리아를 중심으로 하프 스페이스를 파고드는 전진 패스 조합을 갖추고 있어 메스의 느슨한 중원 압박을 정면으로 공략할 수 있는 카드가 충분하다. 메스는 수비형 미드필더의 커버 범위가 지나치게 넓고 시간이 지날수록 체력 저하로 인해 압박 강도가 떨어지는 구조라 후반으로 갈수록 박스 앞 공간을 내줄 위험이 더욱 커질 수 있다. 이런 상성까지 모두 고려했을 때 파리 생제르맹이 경기 전반에 걸쳐 주도권을 쥐고 전진 패스와 침투를 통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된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파리 생제르맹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over 추천. 센트럴 코스트 마리너스 FC vs 웨스턴 시드니 원더러스 FC. 센트럴 코스트는 4-1-4-1 블록을 안정적으로 유지한 뒤 메카몬트의 전진 패스와 제임스 응고르의 스프린트를 결합한 날카로운 역습 패턴으로 상대 뒷공간을 지속적으로 두드릴 준비가 되어 있다. 반면 웨스턴 시드니는 전방에서 바바르세스와 보렐로의 개인 능력으로 승부를 보려 하지만 라인을 올렸다가 공을 잃었을 때 전환 수비가 불안한 구조적인 약점을 안고 있다. 이 매치는 선수비 후역수비 완성 단계에 올라선 센트럴 코스트가 전환 수비에서 흔들리는 웨스턴 시드니를 상대로 경기 흐름을 가져올 가능성이 높은 구도라고 판단할 수 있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센트럴 코스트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over 추천. 뉴캐슬 제츠 FC vs 맥아서 FC. 뉴캐슬 제츠는 공격적인 4-1-4-1 구조 속에서 측면과 하프 스페이스를 활용한 전개가 매끄럽게 돌아가며 로즈와 테일러를 축으로 박스 안에서 위협적인 장면을 꾸준히 만들어내고 있다.
반면 맥아서 FC는 일정 부담과 체력 누적, 그리고 측면 수비 간격 문제까지 겹쳐 있어 시간이 지날수록 뉴캐슬 제츠의 연속적인 공격을 버티기 어려운 조건이다. 전술적 상성과 현재 컨디션을 함께 놓고 보면 이번 경기는 뉴캐슬 제츠가 공격 완성도와 체력 우위를 앞세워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은 한판으로 판단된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뉴캐슬 제츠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over 추천. 트벤테 FC vs 흐로닝언. 트벤테는 전방에서 람머스가 압박과 마무리를 동시에 책임지고 중원에서는 바이드만이 방향 전환과 전진 패스를 조율하며 측면에서는 로츠가 폭을 넓혀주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 반면 흐로닝언은 후방 빌드업 속도가 느리고 전개 과정에서 골키퍼까지 볼이 자주 내려가면서 템포가 끊기는 약점으로 인해 강한 압박을 동반한 상대를 만나면 경기 내내 불안정한 흐름을 보일 수 있다. 전술 구조와 빌드업 안정감, 전방 압박의 효과를 종합해보면 이번 경기는 트벤테가 홈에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정리할 수 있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트벤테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over under 추천. 제노아 CFC vs 토리노 FC. 제노아는 장신 센터백과 콜롬보를 앞세운 세트피스 설계와 프렌드럽을 축으로 한 안정적인 중원 운영을 바탕으로 경기 내내 상대 박스를 두드릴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 토리노는 코너킥 수비에서 far post 라인 불안이 반복되는 만큼 니어 포스트를 향한 강한 킥과 근거리 돌파에 노출될 때마다 실점 위기를 감수해야 하는 입장이다. 이 모든 요소를 종합하면 공중전과 세트피스 디테일에서 앞서는 제노아 쪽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더 높다고 판단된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제노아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over under 추천. 헤타페 CF vs 세비야 FC. 헤타페는 수비 밸런스를 우선적으로 지키면서도 하프라인 부근에서 마이로 마르틴과 아드리안 리소를 통해 전방으로 공을 전진시킬 수 있는 통로를 확보한 팀이다. 반면 세비야는 이선 압박의 강도가 떨어지는 가운데 원정 경기에서 심리적으로 위축된 모습까지 겹치며 하프라인부터 박스 앞까지의 공간을 쉽게 내주는 경향이 있다. 이런 전술적 상성과 흐름을 모두 고려하면 헤타페가 후반으로 갈수록 더 많은 찬스를 만들어내고 결국 스코어에서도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현실적으로 더 높다고 볼 수 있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헤타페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over under 추천. FC 위트레흐트 vs FC 즈볼레. 위트레흐트는 드 위트와 제키엘이 중앙에서 패스 흐름을 잡아주고 미겔 로드리게스가 템포를 끌어올려 박스 근처에서 균열을 만들어내는 상승 구조가 분명한 팀이다. 즈볼레는 코스톤스 쇼어타이어 브르메스터의 개별 능력에도 불구하고 중앙 볼순환이 느려 공격 템포가 늘어지고 수비에게 정렬 시간을 주면서 찬스의 날카로움이 떨어지는 패턴이 계속되고 있다. 따라서 전술 구조와 템포, 박스 앞 완성도를 모두 합쳐봤을 때 이 경기는 위트레흐트 승리 방향으로 접근하는 것이 가장 설득력 있는 결론이라고 정리할 수 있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위트레흐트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over 추천. 고어헤드 이글스 vs 헤라클레스 알멜로. 고어헤드 이글스는 더블 볼란치를 기반으로 중원 안정감을 확보한 상태에서 수레이의 하프스페이스 침투와 스미트의 박스 안 존재감을 활용해 박스 근처에서 다양한 패턴을 준비할 수 있는 팀이다.
반면 헤라클레스는 중원과 측면 사이 간격이 쉽게 벌어지고 하프스페이스 수비와 final third recovery가 동시에 흔들리는 구조적 약점 탓에 cutback과 낮은 크로스를 반복적으로 허용할 위험이 크다. 이런 상성과 흐름을 고려하면 수레이가 만들어내는 cutback 루트와 스미트의 마무리가 결합되는 순간마다 스코어보드가 움직일 가능성이 높고 고어헤드 이글스 승리 쪽에 무게를 두는 판단이 보다 현실적인 선택으로 보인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고어헤드 이글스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over 추천. 크리스탈 팰리스 vs 울버햄튼. 크리스탈 팰리스는 3백과 윙 자원을 활용해 폭을 넓게 쓰면서도 워튼과 예레미 피노를 중심으로 템포를 조절 가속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 반면 울버햄튼은 연속 일정에 따른 체력 부담과 미드필더 전진 타이밍의 엇박자 문제로 전방과 중원 간격 관리에서 약점을 드러낼 가능성이 크다. 이런 전술 구도와 체력 상황을 함께 감안하면 이번 경기는 크리스탈 팰리스가 후반에 더 좋은 경기력을 바탕으로 승리를 가져갈 시나리오에 무게를 두는 편이 현실적인 판단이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크리스탈 팰리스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over 추천. 노팅엄 포레스트 vs 리버풀 FC. 노팅엄은 전방 압박과 개별 공격수들의 능력으로 홈에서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 수 있는 팀이지만 센터백 포지셔닝과 수비 라인 소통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큰 경기를 버티기에는 부담이 크다. 리버풀은 맥 앨리스터의 패스 선택과 살라의 측면 돌파, 에키티케의 뒷공간 침투를 앞세워 노팅엄 수비 간격이 어긋나는 순간마다 박스 안에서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 자원 구성을 갖추고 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노팅엄의 투지와 간헐적인 반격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인 조직력과 마무리의 날카로움에서 앞서는 리버풀 쪽 결과에 무게를 두는 선택이 더 현실적인 방향이라고 판단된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노팅엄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 over 추천. 선덜랜드 AFC vs 풀럼. 선더랜드는 브로베이에 버텨주는 움직임, 아딩라의 측면 돌파, 자카의 중거리 슈팅이라는 세 가지 축을 통해 풀럼 수비를 흔들 준비를 마친 상태다. 반대로 풀럼은 세트피스와 두 번째 상황에서의 느슨한 마크와 흘러나온 볼처리 미흡이 여전히 발목을 잡고 있고 이 약점이 선더랜드의 강점과 정확히 맞닿아 있다는 점이 부담이다. 그래서 이 경기는 이름값보다 실제 전술 상성과 세트피스 세컨볼 싸움의 향방을 기준으로 봤을 때 선더랜드 쪽의 승리 가능성을 더 높게 두는 판단이 현실적인 선택에 가깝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선더랜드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over 추천. 아탈란타 BC vs SSC 나폴리. 아탈란타는 에데르손과 데 케텔라에르를 앞세운 방향 전환과 전진 패스를 통해 한 번에 박스 앞 넓은 공간을 열어버릴 수 있는 전개 옵션을 갖추고 있다. 반면 나폴리는 중원 압박이 한쪽으로만 쏠리는 순간 반대편 커버가 늦어지고 이때마다 수비 블록 사이 간격이 벌어지면서 전환 플레이에 취약한 모습이 반복될 위험이 크다. 이 매치는 결국 어느 쪽이 전환 타이밍을 더 효율적으로 활용하느냐의 싸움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 지점에서 아탈란타가 나폴리보다 한 수 위의 준비를 마친 팀으로 평가할 수 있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아탈란타 승 강추.
핸디핸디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AJ 오세르 vs 스타드 렌 FC. 오세르는 중원 전진 패스 타이밍이 맞지 않아 공격 흐름이 끊기고 그 공백 사이로 역습에 노출되는 약점을 동시에 드러내고 있다. 반면 스타드 렌은 안정된 수비 블록 위에 요르단 국가대표 에이스 무사 알타마리를 중심으로 한 빠른 역습 전개를 얹어 상대 라인 간격이 벌어지는 순간을 놓치지 않고 공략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 경기는 전술 구조와 전환 속도, 역습 위협을 모두 합쳐봤을 때 스타드 렌 승리 시나리오가 더 설득력 있게 그려지는 매치업으로 접근하는 편이 합리적이라 판단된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오세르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추천. SC 프라이부르크 vs 묀헨글라트바흐. 프라이부르크는 수비 안정감을 바탕으로 하프스페이스에서의 결정적인 한방을 노릴 줄 아는 팀이고 그 중심에는 그리포의 왼발과 휠러의 연계가 자리하고 있다. 글라트바흐는 전방 압박에서 에너지를 쏟아붓지만 간격 관리와 뒷라인 커버가 따라오지 못해 스스로 중거리 슈팅 공간을 내어주는 패턴에 반복적으로 노출되고 있다. 따라서 전체적인 구조와 상성을 함께 고려하면 이 경기는 프라이부르크 승리 방향으로 접근하는 것이 가장 설득력 있는 결론이라고 정리할 수 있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무패 프라이부르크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건 공유해서 같이 적중률을 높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조합은 뉴스 선발 등 체크 고민 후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